서울 팔 경주 혼합 삼 등급 아홉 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. 일 번 케미블루가 출발이 다소 늦었습니다. 초반 안쪽에서 삼 번 더 스파이커와 이 번 블루마카롱, 바깥쪽 두 마리 칠 번 인천 캡틴과 팔 번 백색광채, 이렇게 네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중에서 칠 번 인천 캡틴이 먼저 일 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했고, 바깥쪽 이 위는 팔 번 백색광채, 그 뒤를 따르는 말 삼 번 더 스파이커, 그리고 사 위는 육 번 트리플 킹덤이 뒤따르고 있습니다. 일마신차 앞선 채 선두 유지하는 말, 안쪽에 칠 번 인천 캡틴입니다. 팔 번 백색광채 뒤따르고 있고 삼 위는 안쪽 삼 번 더 스파이커, 그 뒤를 육 번 트리플 킹덤과 안쪽에 이 번 블루마카롱, 오 번 역전의 우승, 뒤쪽으로는 사 번 춘산이 뒤따르고 있고 가장 하위권에는 일 번 케미블루가 뒤쪽에 처져 있습니다. 칠 번 인천 캡틴 앞세운 채 일마신차로 선두자리, 그 뒤를 팔 번 백색광채를 뒤따르고 있고 안쪽 삼 번 더 스파이커, 촘촘하게 뭉친 여섯 마리의 말들입니다. 칠 번 인천 캡틴, 칠 주 만에 출전하는 이번 경주 승급전을 치르는 인천 캡틴이 선두자리, 바깥쪽 거리차 좁혀옵니다. 팔 번 백색광채, 그리고 삼 번 더 스파이커, 육 번 트리플 킹덤, 오 번 역전의 우승까지 다섯 마리가 삼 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있는 칠 번 인천 캡틴과 팔 번 백색광채 거리차 좁혀진 채 이제 목차까지 좁혀집니다. 칠 번 인천 캡틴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팔 번 백색광채와 안쪽 삼 번 더 스파이커, 그리고 육 번 트리플 킹덤, 안쪽에 오 번 역전의 우승까지 다섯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는 팔 번 백색광채 선두로 올라섰고 이 위로 처진 칠 번 인천 캡틴입니다. 선두자리 팔 번 백색광채, 안쪽에 칠 번 인천 캡틴 두 마리의 싸움, 여기에 바깥쪽 삼 번 더 스파이커와 육 번 트리플 킹덤입니다. 만만치 않은 두 마리의 싸움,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육 번 트리플 킹덤입니다. 팔 번 백색광채 바깥쪽 육 번 트리플 킹덤이 따라잡을 수 있을지, 팔 번 백색광채와 거리차 좁혀나가는 육 번 트리플 킹덤, 팔 번 백색광채가 지킵니다. 팔 번, 육 번, 칠 번 순이었습니다. 팔 번 백색광채 결국 선두 자리를 지킵니다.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. 직전 대상 경주에서 강자들과 겨룬 바 있는 팔 번 백색광채, 이번 경주 최범현 기수와 함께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춰서 결승선을 여유 있게 통과했습니다. 막판 빠르게